왜 내가 기저귀만 가면 살까요? 신생아 기저귀 갈기, 기저귀 가는데도 방법이 있다? 이대로만 따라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똑똑한 엄마들의 똑똑한 TV, 맘똑TV. 오늘은 신생아 케어 중 가장 기본인 기저귀 갈기 실전편. 이 기저귀 갈기가 생각보단 쉬운데 막상 처음 하면 진짜 어려워요. 막 멘붕와요. 왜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애기들은 인형처럼 이렇게 가만히 있지 않아요. 기저귀 가는데 다리를 막 뻗팅기거나 울거나 간혹 기저귀 가는데 토를 하거나 쉬싸거나 응가하면 엄마 아빠들 엄청 당황하거든요. 하지만 계속 하다 보면 어느덧 상황에 대처도 가능하고 기저귀도 막 능숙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초보 엄마 아빠분들이라면 한번 따라해보세요. 자, 먼저 아기는 지금 이렇게 속싸개에 쌓여있죠. 아가들마다 정말 다른 게 이 소변을 이만큼만 봐도 아, 엄마 기저귀 좀 빨리 갈아주세요 하고 엄청 우는 애들이 있고, 기저귀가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평온한 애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축축한 기저귀가 장시간 방치된다면 기저귀 발진 생기기 되게 쉽겠죠. 그래서 우리 여자들도 생리하는 날 생리양 되게 많을 때 생리대 빨리 안 갈아주면 되게 찝찝하죠. 똑같아요. 그렇다면 기저귀를 언제 어떻게 확인해야 될까요? 나중에는 이렇게 기저귀를 만져만 봐도, 기저귀가 빵빵한 것만 봐도 아, 쌌구나, 이제 갈아줘야겠다 라고 알지만 아직 출산 전인 분들은 감이 잘 안 잡히죠. 그래서 아기 밥 시간이 아닌데 갑자기 막 울거나 딸꾹질을 한다, 뭐 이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신생아 시기 때는 워낙 소변을 조금씩 자주 보기도 하고 변을 지리기도 하기 때문에 확인 잘 해주시고, 특히나 수유하기 전, 잠자기 전에는 기저귀 확인 꼭 하고 갈아주세요. 그래서 속싸개를 아예 다 풀고 기저귀를 다 열어서 확인하는 분들도 계시고, 속싸개 아래가 좀 뚫려 있다면 속싸개 아랫부분을 좀 이렇게 걷어서 이렇게 확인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냥 봐서 도대체 어떻게 하냐? 요즘엔 소변을 봤는지 쉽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리트머스 종이처럼 기저귀에 소변선이 있거든요. 그래서 소변 보기 전엔 이렇게 노란색이었다가 소변을 보면은 이 부분이 파란색으로 변해요. 그래서 눈으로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런 소변선이 없는 기저귀도 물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기저귀 갈기 전엔 항상 잊지 말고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만약 물로 씻을 수 없다면 손소독제라도 꼭 사용해주세요. 이제 새 기저귀와 물티슈를 준비하셨다면 기저귀 한번 갈아볼게요. 아기가 여기 누워있네요. 그럼 속싸개를 펼쳐주고 아기가 입고 있는 배냇 쪼고리를 지금 기저귀 라인보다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기저귀 위, 아래, 허벅지 밴드 부분까지 한번 쫙 펴서 새 기저귀를 아래에 깔아주세요. 이때 왜 새 기저귀를 아래에 먼저 깔아줄까요? 사실 안 깔아줘도 상관없어요.
근데 쉬를 한 기저귀를 빼고 새 기저귀를 갈아주는 도중에 쉬를 하면 침대가 다 젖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새 기저귀를 밑에 먼저 깔아주고 기저귀 교체하는 게 더 편해요. 아래에 깔아줄 때도 차고 있던 기저귀 라인보다는 살짝 위에 놓으셔야 기저귀 갈 때 덜 밀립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 아기가 지금 차고 있는 기저귀의 양 옆에 스티커를 떼서 기저귀에 붙여주세요. 안 붙인 상태로 아기가 움직이다가 살에 쓸려버리면 되게 아파요. 만약 소변을 본 경우라면 엄마가 한 손으로 아기 양쪽 발을 잡아서 엉덩이를 살짝 들고 기저귀를 바로 빼주세요. 한 발만 잡아당기면 안 돼요. 너무 높게 번쩍 들 필요도 없어요. 근데 대변을 봤다. 이때 기저귀 윗부분이 깨끗하면 이 여기 부분으로 응가를 한번 닦아주면서 기저귀를 엉덩이 아래에 넣어주시고, 만약 이 윗부분이 소변으로 젖어 있다. 그럼 물티슈로 그냥 간단하게 닦아주고 닦은 물티슈는 기저귀 위에 놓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기저귀를 반으로 접어 아기 엉덩이 아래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물티슈로 닦아주세요. 엉덩이나 항문, 허벅지 사이 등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이때 생식기 구조상 남자 아가들은 사실 큰 차이는 없지만 아래에서 위로, 특히 여자 아가들의 경우에는 닦는 방법 되게 중요해요. 위에서 아래로 닦아주세요. 아래에서 위로 닦으면 절대 안 돼요. 왜냐면 닦으면서 이 대변이 생식기 사이에 낄 수 있어 감염 위험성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 닦아주었다면 사용한 기저귀는 돌돌 말면서 빼주세요. 그리고 찍찍이로 꽉 아물어서 버려주기, 특히 대변 기저귀는 조금 더 신경 써주세요. 쓰레기통에서 아기 응가 냄새가 생각보다 많이 난다면 작은 봉지에 한번 싸서 버려주는 것도 좋아요. 엄마가 이렇게 기저귀를 처리하는 동안 쉬를 또 쌀 수 있으니 남자 아가들은 기저귀를 살짝 덮어놓으셔도 좋습니다. 근데 이때 대변이 덜 닦였거나 물티슈로 너무 세게 자극을 주거나 물티슈를 너무 자주 사용하거나 기저귀를 자주 안 갈아준다면 이런 이유들로 발진 생기기가 쉬운데, 특히 그래서 발진이 이미 생겼거나 여자 아기들의 경우에는 엄마들이 대변 보고 물로 많이 닦아줘요. 조리원에 계신 엄마들인 경우에는 아기가 방에서 대변을 보고 혼자서 처음부터 막 능숙하게 할 수가 없으니까 신생아실 가셔서 애기 대변 봤어요, 물로 좀 닦여주세요 라고 요청을 하시는 것도 좋고, 나중에 엄마 몸도 좀 회복되고 아기 보는 게 좀 익숙해지면 그때는 방 안에서 선생님이랑 같이 아기 좀 씻기면서 배워보시는 것도 되게 좋아요. 왜냐면 집에서 혼자 할 때 힘들어요. 이게 몇 번을 해봐야 손에 좀 익기도 하고 아기 안고 닦이는 게 좀 덜 무섭다 보니 가능하시다면 조리원 퇴소 2, 3일 전에는 꼭 미리 배워놓고 퇴소하세요. 방법은 먼저 한쪽 팔로 아기를 안아주세요. 왼쪽으로 안았다면 아기 왼쪽 허벅지를 엄마가 잘 잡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오른쪽 손으로는 아기를 전체적으로 받쳐서 화장실로 갑니다. 근데 이때 화장실에 손수건이 없다면 아기 물로 닦여주고 말려줄 손수건은 같이 한 장 들고 화장실로 갑니다. 만약 온수가 미리 안 나오는 경우엔 온수로 미리 틀어놓고 아기랑 화장실 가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온수가 나올 때까지 계속 애기 안고 화장실에서 기다려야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이렇게 세면대에서 온도 확인 후에 아기 허벅지 잘 잡아주시고요. 엉덩이랑 이 허벅지 사이, 그리고 남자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고환 밑에 응가가 많이 껴있기 때문에 잘 닦여주시고, 여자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생식기에 대변이 많이 좀 껴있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깨끗하게 빠르게 닦여주세요. 이렇게 대변을 보고 물로 닦여주는 건 너무 좋지만 단점! 신생아 시기 때는 그나마 가벼워서 괜찮지만 아기 몸무게가 늘어날수록 이 엄마들 손목이, 네, 여자 아가들의 경우에는 아기가 커도 대변 보고 항상 물로 씻겨주는 경우가 많아서 신생아기 때부터 아기 비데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물로 닦였다면 부드러운 손수건으로 잘 닦여서 말려주세요. 잘 말려주시는 거 진짜 중요해요. 보통 기저귀로 이렇게 부채질하면서 말려주시는데 저는 여름에는 부채를 따로 준비했었다는 <laughs> 이렇게 물이나 물티슈로 막 닦아준 다음에 말리지 않고 습한 상태에서 바로 기저귀 채우면 발진 생기기 되게 쉬워요. 이렇게 물로 다 씻겨주었다면 아기 데리고 다시 기저귀 채우러 가야겠죠? 이때 남자 아가들의 경우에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기저귀 갈다가 이 사용한 기저귀를 처리하는 중에 아니면 말려주다가 소변 많이 맞을 수도 있어요. 이때 엄마들이 당황하시면 막 이렇게 맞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손수건으로 미리 덮어놓으시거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저귀를 살짝 덮어놓으셔도 좋고, 애기 말리고 있는데 갑자기 실을 싸려고 하는 걸 포착했을 때 그때 바로 기저귀를 덮어야 이 오줌 테러를 안 당할 수 있어요. 이제 새 기저귀를 채워야겠죠. 이때 남자 아가들 같은 경우에는 쉬를 이렇게 하기 때문에 기저귀 앞쪽이 좀 많이 젖고, 여자 아가들 같은 경우에는 쉬가 아래로 흐르기 때문에 이 기저귀 뒤쪽이 많이 젖어요. 그래서 기저귀를 채울 때도 여자 아가들은 조금 더 위로, 남자 아가들은 조금 더 아래로 채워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위치 조준하셨다면 허벅지 날개 부분을 양손으로 펴서 너무 바짝 당기지 말고 아래도 살짝 여유 있게 배 위로 올려주세요. 이때 아기 배꼽이 아직 떨어지지 않았거나 떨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기저귀를 배꼽까지 덮어버리면 이 통풍이 안 되겠죠. 그래서 감염 예방을 위해서 배꼽 아래로 기저귀를 채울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는데 그냥 채우면 위에가 너무 남아서 배꼽을 덮어버리니까 기저귀를 이렇게 두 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엄마 손으로 이렇게 양 끝을 고정해 주시고 스티커를 한쪽씩 붙여주세요. 이 스티커를 너무 위로 붙이면 아기 피부가 약하다 보니 움직이다가 찍찍이 경계선에 상처날 수 있어요. 그래서 피부에 닿지 않게 붙여주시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붙여주세요. 이때 기저귀를 너무 조이게 채우면 배가 눌리고 너무 헐렁하면 벗겨질 수 있어요. 보통 기저귀를 갈고 수유하기 때문에 배에 손가락이 2개 정도가 들어갈 수 있게 여유 있게 채워줘야 아기들이 밥 먹고 배가 나와도 불편하지 않아요. 그리고 소변이나 대변이 셀 수 있기 때문에 허벅지 날개 부분이 말려 들어가진 않았는지 이렇게 싹 한번 펴주면서 다시 한번 마무리.
그 다음 아기 옷 내려서 정리해 주시고 속싸개 다시 해주시면 끝! 끝이에요. 이렇게 신생아 시기 때는 소대변을 자주 보기 때문에 하루에 10번은 훌쩍 넘게 기저귀 갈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점점 기저귀 가는 횟수도 줄어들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엄마 아빠들이 완전 능숙하게 기저귀 갈게 될 날이 올 거예요. 하지만 물론 안 그런 아가들도 있겠지만 애기 뒤집기 하는 순간부터 2차 고비가 옵니다. 기저귀 갈기 진짜 힘들 거예요. 왜냐고요? 이 밴드를 채울만 하면 뒤집고 채울만 하면 뒤집고, 이 시기가 지나도 애기들이 막 기어다니면서 도망다녀요. 말만 들으면 되게 귀엽죠? 저도 웃으면서 지금은 얘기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 참으리를 몇 번을 새겼는지 <laughs> 모든 게 추억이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했는데 말이 또 길어졌어요. 사실 이런 기저귀 갈기는 가장 기본적인 신생아 케어고 막상 쉬워 보이지만 초보 엄마 아빠들이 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애기 앉는 것도 되게 어렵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고 이런 일 저런 일 겪어가면서 우리 엄마 아빠들은 점점 베테랑이 되어간답니다. 제가 신생아 케어 방법에 대해서는 차근차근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 감사합니다.